자, 거제도 지세포 방파제 오늘도 여기 들어갑니다. 손질 다 했습니다. 사모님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야, 고등어 전갱이 뭐 이빠이다 이빠이. <laughs>
러브미.
자, 반갑습니다. 와, 오늘도 뭐 바람은 여전하네. <laughs> 자, 어제 그 자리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어, 우리 옆에 나쁜 형님 이 번, 우리 또 이쁜 사모님 인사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같이 낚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아, 어제 보니까 대전갱이, 좀 전갱이 큰 것들이 완전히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채비를 할 거예요. 그냥 원줄에다가 어, 카드 채비 달고, 그리고 밑에 회전 봉돌 한 개 달고, 제일 간단하죠. 찌 없습니다. 그냥 바닥까지 치는 거예요. 그냥. 그다음에 카드 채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새우 다 달고, 자, 그런 식으로 오늘 낚시해서 전갱이, 고등어 오늘 또 한번 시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서민낚시 오늘 시작합니다. 갑니다. 뭐 멀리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쪼로록 쪼로록 내리기, 바닥까지 잘 내려간다. 와, 수심 진짜 깊다. 뭐 계속 내려간다. 어, 대전갱이는 지금 한 바닥에서, 어이구, 박는다. 박아 박아 박는다. 그래, 왔구나 왔구나. 나는 어이구 뭐 째매나 대전갱이는 아니고 그냥 막 요만한 거. 오, 전갱이 사이즈 좋다. 오, 사모님 너무하잖아.
이쁘네요.
이야,
전갱이 러브미.
야, 옆에 사모님 잡은 거. 와하. 어우, 이 정도면 뭐 이거는 통에 넣어 놓읍시다. 오우, 묵직스 묵직스 묵직, 뭐야 이거? <laughs> 뭐고 이거? 아닌데 아닌데 이게 뭐지? 야, 이거 나 이름 모르겠는데. 아니, 눈이 눈이 이상하게 생겼어요. 눈이 뭐지?
희한하게 생겼네. 요렇게 생겼는데 입도 겁나게 커. 왔다잉. 요거는 뭐 왔는데 바닥에서 왔거든요 지금. 어이구야. 예. <laughs> 이런 보리멸 시작해. 보리멸 콩알 만한 거. 오, 전갱이. 잠깐만 잠깐만 사모님, 사장님. 와, 이거는 잠깐만.
어떻게 돼? 대박네. 한 마리 잡았어요. 자.
와. <laughs> 이번 형님. 아, 이거 몇 센치고? 와, 전갱이. <laughs> 와, 이게 몇 센치고 이거. 와, 전갱이. 와, 죽인다. 아, 와, 이거는 저 통에 넣어놓읍시다.
예, 예.
어, 자, 오늘 우리 저 형님이 잡은 거. 야, 뭐.
자, 자, 여, 여, 또 있어요.
<laughs> 아, 또 있습니까?
오전 잡았는 거. 예, 오전 잡았는 거 아직.
야, 이 뭐.
오전 물량이 이 정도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어는 그렇게 뭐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자, 그런데 일단은 뭐 전갱이. 아우, 전갱이 큰 거 한번 빼보이소 사장님.
전갱이 씨알이 뭐 장난 아닙니다. 전부 다 큽니다. 이것도 크고, 이것도 크고, 전부 씨알이 다 굵어요.
와, 전갱이.
그만 그만한. 전부 다 씨알 좋습니다.
야, 뭐,
씨알이 전부 좋습니다.
어우, 이거는 뭐 진짜 크다.
씨알 전부 다 좋습니다.
와, 이거는 몇 센치야? 와우.
씨알이 전부 다 그만그만한 씨알 다 좋아요.
야, 전갱이 뭐, 전갱이 뭐 장난 아니다.
전갱이 씨알 다 좋아.
또 점심 먹고 다시 왔습니다. 야, 오전에 진짜 뻘짓거리 좀 해봤는데, 저도 오전에 오자마자 카드 채비 해가지고 밑에 걸려가지고 밧줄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바로 터지고, 아, 그 다음에는 진짜 묶음추 달아가지고 묶음추 이십 호 달아가지고 중층에서 전갱이 잡고. <laughs> 자, 그런데 옆에 형님은 계속 지금 바닥만 내리고 있습니다. 아, 바닥 내리면서 딱 전갱이 요런 거 사이즈는 뭐 좋죠. 요런 것들 지금 몇 마리 잡아 놓으셨네. 야, 밥 먹고 오는 사이에 막 급하게 또 식사를 하고 가시더니만. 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잘 안 나오는 시간이에요. 한 세 시 반 정도 지나야지만 고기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지금은 아, 민장대로 제가 고등어 낚시 좀 해볼게요. 그리고 세 시 반 딱 되면서부터 다시 바닥권 노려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민, 민장대로 지금 수심 한 사 미터 주고 해볼게요. 세 칸대. 자, 오 점 사 미터가 세 칸대입니다. 오 점 사 미터짜리 가지고 바로 앞에서 선두에서 가장 좋은 자리에서 오늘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점심 낚시, 점심 먹고 지금 시작할게요. 야, 이거 입질 없네. 중충해. 오요, 어이구, 어이구. 자, 입질이 지금 조금 없어가지고, 아, 오전에 쓰던 거 그냥 묶음추 이십 호. <laughs> 자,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제일 편한 거 같네 진짜. 내가 지금 해보니까 그래요. 가장 밑에는 전갱이 한 마리 달고, 아, 전갱이 썰인 거, 그리고 중간에는 새우 달게요.
나도 내 거 할래, 자기야.
<laughs> 아이고, 전갱이 좋다. 우리 지금 채비가 다 어떠냐 그러면 묶음추 달아가지고 지금 중축 낚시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재밌다. 묶음추 달아가지고 중축 낚시하니까. <clears throat> 아이고야, 따있네. 아이고, 나는 따있다. 아이고, 좋다. 자, 지금 시간 세 시 조금 넘었습니다. 아, 이제부터 해질 때까지 또 낚시해 볼게요. 그 오전에 잡은 거 아까 그만큼 뭐 많다. <laughs> 좀 많이 잡았고, 자, 어, 댓글 중에 어, 미끼를 뭐 쓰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이 이래 있어 가지고, 매 저는 미끼를 거의 이걸 많이 써요. 그냥 요거 많이 써요. 지금 많이 녹았는데 요거 그냥 통으로 할 때도 있고 상황 따라 좀 잘라서 할 때도 있고, 뭐 지역에 따라 가지고 삼천 원 아니면 사천 원, 아, 그렇게 하죠. 그럼 저거 한 두 개 사고 밑밥 말고, 밑밥 말 때 한 개 반 정도, 밑밥 말고 한 반 정도 남겨 가지고 그래서 이제 미끼로 그렇게 씁니다. 자, 오후에 이제 한 세 시 반 됐으니까 낚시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부터 또 밑밥 톡톡 쳐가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왔다. 에? 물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카메라 있어가지고. 어우, 전갱이.
오, 왔습니다. 크다, 크다. 어,
전갱이 왔네. 사이즈 좋다. 요만한 거. <laughs> 저 소리가 그래, 소리가. 지금 물 빠지는 소리예요, 저게. 저기가 지금 수로거든요. 바깥하고 안하고 연결돼 있는. 지금 저기 사람 하나 서 있죠, 까만 옷. 저 자리가 감성돔 나오는 자리. 와, 이거 뭐 이카노? 오, 씨, 처박는데? 어이구, 사이즈 좋다. 어이구, 묵직하다.
잡았다.
아, 사이즈 좋다. 전갱이. 오늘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다. 아, 오, 사장님 축하합니다.
저도 얼마나 잡았어요.
사이즈 괜찮네.
괜찮지?
아이고, 오늘 우리 구독자님 처음으로 오신 분. 와. <laughs>
아유, 우리 사장님 덕분으로 이래 그 보고 유튜브 보고 왔는데 오늘 낚시 정말 죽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왔습니다. 어우, 와, 다 처박는다. 전갱이 좋다.
자,
와, 장난 아니다. 사이즈.
아이고,
오우.
이건
<laughs> 자, 오늘 이제 엔딩 영상 좀 하겠습니다. 아, 바늘은 뭐 묶음추 하셔도 되고 외바늘 채비가 사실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바늘은 감성돔 이 호나 이 점 오 호, 어, 그 정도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해보니까. 만약에 묶음추를 사용하신다면, 어, 십이 호 정도 되는 거, 그리고 바늘 한 개만 있어도 되고 두 개, 세 개 다 있어도 되는데 한 개가 제일 좋다는 거. 자, 그거 한번 알려드리고, 이거는 가족 낚시 하시기에, 어, 아주 좋은 환경이긴 한데 아직까지 주변 정리가 잘 끝나지 않은 곳이에요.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아, 아직까지 정리가 덜 됐다는 거, 어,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도 전갱이, 아이고, 시, 뭐, 씨알 괜찮네요. 바닥은 전갱이, 바닥에서 이십 센티미터 뛰어가지고 전갱이, 대전갱이, 뭐, 아니, 뭐, 하여튼 그냥 크다, 전갱이. 그렇고, 중층에는 고등어랑 전갱이 좀 작은 것들, 자, 그런 것들이 많다는 거. 자, 밑밥은 계속 뿌려 주셔야 됩니다. 같은 자리에, 어떤 한 자리에.
자, 서민낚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주말에 전락 되십시오. 자, 영상 마칠게요. 안전한 낚시 되시고요.